네, 이 시간에는 멸종을 어떤 시각으로 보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두 번에 걸쳐서 나눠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리가 생물을 공부하는데 멸종이 매우 큰 비중을 차지하는군요. 사실 그 생명이 사라지는 것은 뭐 죽음이라고 그러는데 그 종이 사라지는 것을 우리가 멸종 이렇게 말합니다만, 사실 생명의 그 정의도 내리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학자들은 생명이 무엇인가 하는 데 대해서 확실한 정의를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지구상에 미생물을 제외한 생물 수가 약 1000만 종에 이른다고 이제 보고 있는데요. 그것을 한두 마디로 이렇게 <laughs> 정의 내리긴 어려운 거 봅니다. 네, 그러나 많은 학자들이 공통으로 이거는 꼭 필수다 하는 것은 번식이죠. 종족 보존을 위한 수단을 갖고 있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앞으로 이제 이 은하에만, 이 우리 지구가 속해 있는, 태양계가 속해 있는 은하에만 그 3천억 개의 별이 있다고 하고, 그 인류 같은 그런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는 별의 수가 뭐 100만 개에 이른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생명체가 많이 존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더욱 생명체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정의하기란 어려운 시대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멸종의 이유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뭐 제일 중요한 게 환경의 변화죠. 운석이 떨어진다거나 화산이 폭발한다거나 뭐 지각이 변한다거나 뭐 빙하 시대가 온다거나 이런 그 환경의 급격한 변화가 가장 큰 이유고요. 또 경쟁자가 출현해서 경쟁에서 낙오되어 멸종된다 하는 것도 이유가 될 수 있고, 이것은 뭐 앞에 두 가지 이유보다는 미미하지만 인간의 잘못으로 멸종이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사실 그 지구 전체의 그 자원의 그 총 자원의 한 종이 10분의 1을 독점한다 하는 것은 지금까지 역사상 있을 수가 없었던 건데, 인간이 출현하면서 이 지구상의 그 자원을 독점해 가기 때문에 다른 생물들이 발붙일 틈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들을 합니다. 예. 지금까지 그 멸종이 보통 뭐 학자들에 따라 다릅니다만 한 12번 정도 있었다고 말합니다만은, 대체로 많은 학자들이 대멸종은 6번 있었다. 5번 있었고, 6번째 대멸종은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대멸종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지구상의 모든 종의 30%가 사라진 것을 우리는 대멸종 이렇게 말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감마선이 폭발한 4억 5천만 년 전에 그 지구상의 동물의 약 33%가 멸종했다. 이것이 첫 번째 대멸종이고, 두 번째는 3억 7,700만 년 전에 마그마가 폭발해서 역시 뭐 지구상의 모든 생물종의 30%가 멸종했다. 근데 역사상 가장 큰 대멸종은 세 번째입니다. 2억 5천만 년 전에 시베리아를 비롯한 많은 화산이 폭발해서 지구상의 모든 생물종의 90%가 사라졌다. 이런 얘기고요. 네 번째는 2억 년 전에 대규모 지각 변동으로 파충류가 거의 사라졌다. 그래서 6,500만 년 전에 소행성의 충돌, 이것도 뭐 여러 의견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공룡이 사라지는 것을 비롯해서 75%의 모든 종이 사라졌다. 하고 여섯 번째가 이제 호모 사피엔스, 예, 이렇게 4만 년 전에 시작한 여섯 번째다. 이제 그 4만 년 전에 호모 사피엔스가 현생 인류죠. 출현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 1차적으로 거대 동물이 사라지고 그 많은 그 생물종들이 인간에 의해서 사라지고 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이렇게 멸종하면은 동물을 중심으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최근에 그 영국 왕립식물원에서 발표한 것에 의하면은 최근 250년간 약 571종의 식물이 사라졌는데, 멸종됐는데, 이런 그 250년 동안 571종, 이것은 평상시 멸종의 스피드보다 500배나 빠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500배, 50배도 아니고 상당한 같은데요.
어쨌든 이렇게 5번의 대멸종이 있었고 여섯 번째 대멸종이 지금 인간에 의해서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네. 그 멸종은 어떻게 해서 멸종이 됐냐 하고 원인을 분석해 보면은 너무너무 착해서 다른 종을 공격할 엄두를 못 내서, 또는 너무너무 느려서, 또는 먹이가 부족해서, 이래서 이제 멸종했다고 보는 겁니다. 예를 들면 스티븐스 섬의 굴뚝새는 날지 못해서, 일본 늑대는 개에게서 병이 전염되어서, 여행 비둘기는 개체수가 너무 많아서, 파란 영양은 너무 아름다워서 인간에게 당했다. 또 마멘키사우루스는 목이 너무 길어서 멸종했다. 이렇게들 이제 발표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억년이 넘는 그 세월 동안 어떤 종이든 자기가 이 세상에 살아남도록 그런 방향으로 진화해 왔을 텐데, 사실 멸종의 이유가 너무나 우습지 않습니까? 네, 진화가 잘못되었죠. 근데 진화가 그렇게 잘못되거나 갑작스러운 어떤 영향에 의해서 멸종됐거나, 어쨌든 이렇게 뭐 목이 길어서라든가 뭐 날지 못해서 이렇게 해서 멸종됐다 하는 것, 이 진화에 갸우뚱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멸종 위기는 뭡니까? 멸종이 완전히 멸종되지 않았지만은 멸종을 앞두고 있다, 이런데 사실 이것은 인간의 환경 파괴가 주 원인이죠. 그래서 이제 세계적으로는 세계자연보전연맹 IUCN이라는 기관에서 이렇게 이제 분류하고 있죠. Critically Endangered, 가장 아주 최고로 멸종 위기다 하는 것은 위급종, 이렇게 돼 있죠. Critically Endangered, CR 이렇게 말하죠. 그 다음 그 밑에가 EN, Endangered, 위기종. 그 다음 세 번째가 Vulnerable, 그러니까 취약종, VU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위급종, 위기종, 취약종 이렇게 구분해서 이제 그 멸종 위기를 이제 그 설정해서 보호하려고 이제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멸종 위기 1급, 멸종 위기 2급 이렇게 설정해 있죠. 붉은 나무쥐나 북부 흰 코뿔소, 아무르 표범 등은 개체수가 뭐 적게는 3마리에서 많아봐야 100마리 이런 아주 정말 멸종을 눈앞에 둔 이런 그 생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모든 것은 사라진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지구상에 나타났던 모든 생물 가운데 99.9%는 사라졌습니다.
예. 그것은 지구 자원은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구 자원의 한계로 우리가 의자 뺏기 놀이가 있잖아요. 의자는 한정되는데 앉을 사람은 많고 못 앉는 사람이 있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니까 멸종은 굉장히 슬픈 일일까요? 멸종을 보는 시각, 멸종, 모든 생물은 사라지는데 또 모든 종들은 사라진 99.9%가 나타났다가 사라지고 있는데 인간이 몇 종 보호한다고 그래서 그게 되겠습니까? 그게 얼마나 큰 영향이 있겠습니까? 1000만 종이라는 그 생물종이 있는데 몇 종 이거 C, R, E, N, V, N 이렇게 구분해가지고 보호한다 해서 큰 효과가 돈만 쓰는 거 아닙니까? 예, 거대한 이 생태계에 얼마나 많은 영향이 있겠느냐. 네, 생명은 순환하는 것이다. 예, 생명의 진화해서 개체수가 증가해서 번성합니다. 그러다가 환경 변화, 운석이 떨어진다거나 화산, 지각 변동으로 해서 멸종됐다가 가까스로 살아남은 종들이 다시 증가해서 번성하고 이런 그 생명의 순환은 불가피한 건데 이렇게 멸종을 슬픈 일이라 해서 그걸 이렇게 보호하려고만 하느냐 하는 이런 시각도 있습니다. 네, 최근 200만 년 동안에 큰 멸종이 없었으므로 지금 이렇게 4만 년 전부터 진행된다고 하는 여섯 번째 대멸종, 이거 그렇게 큰 문제이겠느냐 하는 시각도 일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